안녕하세요. 오방의빛타로 영타로 직관타로 맛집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성들이 생각하는 나의 이미지는 과연 어떤지 그 모습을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 리딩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요, 이성들이 생각하는 나의 이미지입니다. 과연 남들에게 보여지는 나의 이미지는 어떤 모습일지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 카드부터 굉장히 매력 어필 그리고 성숙미를 가지고 있는 카드가 등장했습니다. 자, 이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은요, 굉장히 감정적으로 전달력과 이해심이 크신 분들이라고 생각이 되는 카드가 나왔는데요. 특히 연인 관계에서는요, 어, 헌신적인 부분 그리고 굉장히 자신의 매력을 어필할 수 있는 그런 끼가 있는 그런 장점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때로는요, 이런 분들이 헌신적인 감정을 전달하고 좀 이해하는 감정들이 많은 분들이라면요, 어, 열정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것, 나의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는 분들한테는 온 마음과 그런 집중을 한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요, 어, 나에게 무기가 될 수 있을 정도로 가장 큰 매력은 무엇인지 추가로 한 장 더 뽑아볼게요.
네, 페이지 펜타클이 나왔는데요. 마찬가지로 컵 페이지와 같은 느낌이죠. 굉장히 나의 것에 열정을 쏟아붓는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여기에서 조금 더 특징을 삼아 볼 수 있는 거는요. 어, 실리적인 그리고 현실적인 감각 또한 뛰어나신 분이기 때문에 내 사람과 나의 현실적인 그런 계산 능력까지도 굉장히 뛰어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일 번 선택하신 분들은요. 감정 플러스 현실적인 실리까지 얻을 수 있는 그런 강한 매력을 가진 분들이네요. 네, 이 번 카드 리딩 이어가겠습니다. 이성들이 생각하는 나의 이미지는 과연 어떤 이미지일까요? 네, 이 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 굉장히 현실주의적인 그리고 굉장히 감정적으로도 여유 있는 분들입니다. 때로는 그런 감정의 소통에서 나에게 좀 실망감이라든지 아니면 속상한 감정들이 있을 수도 있지만 그거를 상대한테 전달하기보다는 좀 내 안에서 조금 해소하고 그것을 표현하지 않으려는 그런 굉장히 좀 어른스러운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음, 기분의 높낮이가 그렇게 크지 않는 상태에서 상대방을 배려하는 배려심이라든지 전달하는 전달력 그리고 현실적인 생각하는 감정까지도 뛰어나신 분들이기 때문에 만나시는 분들이 아마 이번 선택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편안하고 여유 있게 만날 수 있는 대상의 이미지로 떠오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가장 나에게 무기가 될 만한 점은 어떤 점이 있는지 한 장 더 뽑아봤는데요. 네, 자, 소드 컵, 음, 나이트 기사, 소드 검을 가지고 있는 기사의 카드가 나왔습니다. 때로는요, 이런 분들이 어, 굉장히 계획적이고요. 현실 감각이 뛰어난 것 플러스 어, 나에게 어, 부담되지 않고 어려운 점이 없는, 없는 선에서 굉장히 판단력이 뛰어나신 분들로 묘사됐기 때문에 현실적인 감각 그리고 내가 추진할 수 있는 추진력까지 두루 갖추실 수 있는 좀 생각과 마음의 깊이 그리고 현실적인 좀 행동감까지 가질 수 있는 그런 매력을 소유하신 분입니다. 이 번 선택하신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네, 삼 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 과연 삼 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의 생각하는, 남들이 생각하는 나의 이미지는 어떤 점이 있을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어우, 화끈한데요? 싸울 때는 싸울 수도 있고요. 움직일 때는 행동력도 있는, 그리고 굉장히 차밍하게 여러 가지의 탤런트적인 매력을 갖춘 그런 모습으로 상징되는 카드들이 나왔습니다. 자, 오 번 카드, 완드 오 번 같은 경우는요. 때로는 내가 겪어야 될 일, 처리해야 될 일도 많지만 그 와중에서도 내가 해야 될 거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조금 명확하게 긋는 그런 강인함이 느껴지는 카드입니다.
그리고 행동할 때와 내가 움직이지 않아야 될 때를 시기적절하게 하시는 일 번 완드 카드가 나왔기 때문이에요. 어떤 일이든 결단력이 있고 소신껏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매력이 너무나 크신 분입니다. 그렇고 또 삼 번, 어, 별 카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요. 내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매력을 너무나 잘 알고 그 매력을 상대방한테 어떻게 어필해야 되는지를 너무나 잘 아시는 분이기 때문에 사실상 삼 번 카드는요, 인기가 많으신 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나를 가장 돋보이게 할 수 있는 나의 무기가 될 만한 매력은 뭘까요? 네, 아니나 다를까 지금 Two Wands 컵, Wands 카드가 나왔는데요. 이분들은 그렇게 큰 노력을 하지 않아도 이성들한테 항상 호감을 유발하는 호감 유발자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삼 번 카드 뽑으신 분들은요, 본인 스스로가 나의 매력이 무엇인지 그리고 상대방한테 어떻게 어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분이기 때문에 연애 관련해서 크게 문제가 없는 분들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자, 지금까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 그런 독보적인 이미지를 잘 구축하셨고요. 그렇게 계속 전달하신다라면요, 너무나 매력적인 이성적 그런 상대로 표현된다, 보여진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사 번 카드 리딩 도와드릴게요. 자, 과연 사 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 남들이 보는, 어, 이성들이 생각하는 나의 이미지는 어떨까요? 궁금한데요. 어디 카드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카드부터 매력미가 뿜뿜 하는 카드가 나왔는데요. 굉장히, 어, 좀 욕심도 있고요. 성과를 거두겠다라는 그런 좀 불굴의 의지도 느껴지는 강인한 카드들, 다 메이저 카드의 힘이 굉장히 큰 카드들이 나왔습니다. 자, 이분은요, 그냥 가만히 있어도요, 이 사람의 매력이 무엇인지를 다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뭐 언변 구사, 구사하는 능력이라든지요, 아니면은 뭐 재주라든지요, 뭐 지능이, 뭐 지식적인 면이라든지요, 두루 갖춰져 있고, 플러스, 어, 금전적인 안정감이라든지 아니면은 괜찮은 커리어라든지 외면적인 모습, 내면적인 모습 굉장히 커다란 매력을 지닌 분입니다. 하지만 반면에 이분 같은 경우는 조금 책임을 과하게 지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도 있기 때문에요. 여러 사람들에게 매력을 어필하고 만날 수는 있으나 딱 정말 오랫동안 만남을 유지하지 않을 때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주변에서 이분을 좀 가만히 두지 않을 때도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이렇게 이미지, 음, 굉장히 매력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사 번 분, 과연 내가 가장 돋보일 수 있는 나만의 무기가 될 만한 나의 장점은 무엇일지, 매력은 무엇일지 보겠습니다.
네, 이분은요, 말만 앞서는 분은 아니네요. 자, 말도 앞서기도 하지만 행동력 있게 하는 분이기 때문에요. 이분은 굉장히 실질적으로 얻을 게 많은 조금 뭐랄까 현명하고 어, 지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두각을 나타낸다라는 장점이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상 사 번 카드도 뽑으신 분들도 마찬가지로고요. 본인들이 본인의 매력을 충분히 알고 있는 분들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본인이 가지고 있는 매력을요, 그대로 어필하시면서요, 굉장히 따뜻하고 좋은 만남을 이루어질 수 있게끔, 조금 더 짧지 않은 그런 오랜 시간의 만남을 이어갈 수 있게끔 노력을 하신다라면요, 굉장히 더 좋을 것 같네요. 네, 오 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 자, 이성들이 생각하는 나의 이미지는 과연 어떨지 궁금한데 한번 리딩 해볼게요. 네, 어, 마지막 오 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조금은 냉정하면서 때로는 조금 기질적인 예민함을 가지고 있는 분들입니다. 하지만 이분들은요, 그만큼, 음, 자기의 선택이나 결정에 있어서 신중함을 좀 나타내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아마도 주변에서 이 오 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을 보는 이미지는 굉장히 사람이, 어, 뭐랄까, 여러 가지 생각을 좀 주변 사람들에게 이야기도 나누면서 그 생각에 깊이 있게 하려고 노력한다라는 조금 깊은 사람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질적으로 가지고 있는 조금 예민감이 있기 때문에요, 이 점을 조금 낮춘다라면은 더 매력 있고 깊이 있는 사람으로 보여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추가 한 장 뽑아서 내가 가장 어필할 수 있고 나에게 무기가 될 수 있는 그런 나만의 매력 있는 이미지 어떤 게 있을지 한번 볼게요. 네, 그렇습니다. 제가 아까 이분들 굉장히 생각도 다채롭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본인이 가지고 있는 주관적인 사상과 생각의 깊이가 있기 때문에 때로는 굉장히 번뜩이는 아이디어를 개발해서 그 이야기를 주변 분들한테 한다든지 도움을 준다든지 그런 좀 생각의 깊이가 있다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이분 마찬가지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깊이 있는 생각, 굉장히 뛰어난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는 분이기 때문에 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필을 하신다라면요, 굉장히 오랜 만남, 좀 더 따뜻하고 깊이 있는 사랑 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요 번뜩이는 아이디어 좀 부각할 수 있으면은 좋을 것 같아요.